피임의 역사를 또 살펴보면요, 이탈리아의 가장 유명한 바람둥이 카사노바, 반으로 짜낸 레몬 껍질을 피임기구로 사용했다는 그런 기록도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더 안전하고 맞춤 피임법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시대에 살고 있는데요. 지금부터 나에게 맞는 피임법을 찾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사십 대 후반이라 생리도 거의 안 나오는데 임신이 될 줄은 정말 몰랐어요. 갱년기라서 생리가 거의 끝나서 피임 안 해도 괜찮다고요? 그건 정말 위험한 오해입니다. 오늘 영상 사십 대, 오십 대 이상 여성이라면 꼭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여러분들의 삶을 완전 바꿔줄 이야기니까요. 피임은 단순히 임신을 막는 그런 기술이 아닙니다. 여성의 선택권도 중요하고요, 삶의 주도권도 있을 수 있고 내 몸을 지키는 도구일 수도 있는 게 바로 피임이니까요. 인류는요, 그걸 아주 오래전부터 알았다는 얘기죠. 지금부터 아주 흥미롭고 놀라운 피임의 역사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장 오랜 피임 기록은요, 지금부터 약 사천 년 전쯤인데요. 고대 이집트의 칼훈 파피루스에 나옵니다. 이 파피루스를 통해서 이 피임에 대한 기록이 나옵니다. 악어똥을 아우이트라고 하는 식물에 넣고 벌꿀과 섞어서 질안에 삽입하라 라는 문구가 쓰여져 있대요. 악어똥도 질에 넣는 것도 지저분한데 식물에다가 넣은 다음에 벌꿀까지 섞어서 넣어요. 벌꿀이 끈적끈적하잖아요. <laughs> 그러면 여성들의 질은 나중에 또 어떻게 될까요? 그런데 그걸 행했다는 얘기죠. 실제로 악어똥은요, 정자의 침입을 억제하는 살충제의 효과가 굉장히 많다고 얘기를 합니다. 지금은 절대 상상할 수 없는 방식인데요. 질내에 상처가 있거나 질내 환경이 안 좋은 상태라면 반드시 피해야 될 피임법인 것 같아요. 하지만 인류가 이렇게 오래전부터 피임을 고민했다는 점, 저는 아주 인상 깊게 보고 있습니다. 피임의 역사를 또 살펴보면요, 십팔 세기로 넘어갑니다. 이탈리아의 가장 유명한 바람둥이 여러분들 다 아시죠? 카사노바. 여러 명의 여성들과 성관계하고 여성들한테 임신을 안 시키기 위해서요, 어떤 방법을 고안했느냐 하면은 반으로 짜낸 레몬 껍질을 자궁경부의 모양에 맞게 덮은 다음에 이것을 이용해서 피임기구로 사용했다는 그런 기록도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게 굉장히 우스울지 모르지만 실제로 정액은 약알칼리성이거든요. 근데 이 레몬즙 같은 경우는 강산이잖아요. 이 정액을 무력화할 수 있는 하나의 천연 과일요법이라고 볼 수도 있어요. 실제로 한 연구에 따르면요, 레몬즙이 정자 운동성을 억제하는 결과를 확인했다는 그런 보고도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그 옛날 자료고요. 최근에 가장 많이 알려진 피임법은요, 콘돔이에요. 풍선같이 생긴 콘돔은 과연 언제 시작됐을까요? 이것도 바로 십칠 세기로 올라갑니다. 영국의 찰스 이 세 때인데요. 이때 콘돔이 개발되었어요. 찰스 이 세는요, 우리나라 조선시대의 왕들처럼 오십 명이 넘는 애인이 있었고요. 너무 많은 임신과 병 때문에 주치의가 양의 장으로 만든 콘돔을 맞춤 제작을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콘돔은요, 양 한 마리에 하나밖에 만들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그만큼 귀했고 또 사이즈를 재서 맞춤으로 제작했다고 하니까요, 거의 귀족들의 전용 사치품이었다고는 그런 기록도 있습니다. 지금은 약국에서 단돈 몇천 원 내지 몇만 원이면 금방 살 수 있는 이 콘돔이 불과 사백 년 전만 해도 왕의 특권이었다는 게 참 흥미롭습니다. 피임은 의학의 산물이 아니라 내 삶을 직접 선택을 하고 내 몸을 지키려는 인간의 본능에 의해서 만든 그런 지혜라고 합니다. 오늘날 우리는 더 안전하고 맞춤 피임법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시대에 살고 있는데요. 이 역사 이야기를 기억한 채 오늘의 주제, 폐경 이행기 이후에도 피임이 필요할까에 대해 본격적으로 얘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폐경이라고 하면요, 마지막 생리부터 생리를 한 번도 안 한 시간이 일 년이 지나면 일 년 그 시점부터 폐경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러면은 생리 마지막 했던 시점과 폐경이라고 한 그 시점 중간에 그 일 년이라는 기간을 폐경 이행기라고 보통 얘기를 합니다. 생리가 불규칙하니까 과연 임신이 될까? 이렇게 생각하는 분도 많은데, 당연히 생리를 하고 있다면 언제든지 임신이 가능합니다. 단 확률이 적을 뿐이에요. 생리한다는 것은 배란성 생리가 있고 비배란성 생리가 있어요. 물론 비배란성 생리에 했을 때는 임신이 될 확률이 거의 제로입니다. 하지만 언제 내 몸에서 배란이 되고 언제 비배란이 될지는 알 수 없는 일이니까 어쨌든 생리를 하고 있다 그러면 상당히 주의를 갖고 임신에 대해 고민을 해봐야 되는, 여성의 난소에서 난자가 나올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난자가 나왔을 때 잠자리를 해서 정자가 만나면 수정란이 만들어질 거고요. 이건 단순한 이론이 아니라 의학적으로도 아주 명확히 입증된 사실입니다. 한 연구 결과를 보면요, 사십 세에서 사십사 세의 여성은 연간 임신 확률이 약 삼십 퍼센트나 돼요. 그리고 사십오 세에서 사십구 세까지 확장을 했을 때 임신 확률이 십 퍼센트 정도 되고요. 생각보다 상당히 높은 임신율을 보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생리가 띄엄띄엄 한다고 해서 결코 안전한 게 아니라는 얘기죠. 이천이십삼 년도 논문에 따르면요, 배란은 생리가 끊기기 전까지 비정기적으로 계속되고 생리주기가 불규칙하다고 해서 임신 가능성이 완전히 사라지지 않는다는 내용도 확인되었어요. 비교적 낮은 확률에 이 정도면 괜찮겠지 하고 넘길 수 있지만요, 실제로는 연예인 김효진 씨는 사십오 세 때 자연임신을 하셨고요. 실제로 저희 병원에서도 이제 괜찮겠지 하고 피임을 중단하신 사십팔 세나 오십이 훌쩍 넘은 환자분이 임신이 돼갖고 와갖고 힘들어하는 모습도 왕왕 목격을 합니다. 아무리 일 퍼센트의 가능성이라도 그게 일 퍼센트가 영이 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폐경 이행기에도 피임은 반드시 필요하다고 저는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어요.
원장님, 그러면 피임은 몇 살까지 해야 하나요?
많은 분들이 피임을 그만둘 시점을 물어보시고 또 굉장히 궁금해 하십니다. 또 헷갈려 하시고요. 이것에 대한 정확한 기준이 있어요. 영국의 나이스라고 해서 엔아이씨 가이드라인을 보면요, 오십 세 미만의 여성은 마지막 생리 이후에 이 년간 무조건 피임을 하라, 이렇게 나오고요. 여성의 나이가 오십이 넘었다, 마지막 생리 이후에 일 년간 피임을 하라고 가이드라인을 제시해주고 있어요. 대한산부인과 학회에서도요, 동일 기준으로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기준에 따라 마지막 생리 이후 오십 세 미만은 이 년, 오십 세 이상은 일 년을 무조건 유지해줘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왜 이런 기준이 생겼을까요? 에이엠에이치라고 해갖고 임신 확률을 보는 피검사 결과 수치를 보면요, 그게 영 점 영사, 영 점 영삼 미만으로 떨어지지 않는 한 무조건 배란이 된다고 보는 거예요. 다시 말해 생리는 안 나오는데 배란이 남아있는 시기가 몇 달에서 많게는 일 년 정도까지 이어질 수 있다는 그런 얘기인데요. 이 기간 동안에 정말 피임을 하지 않으면 예상치 못한 임신으로 상당히 당황해 할 수 있습니다. 임신이 되면 또 그 다음에 생기는 문제가 뭐냐 하면은 심리적인 갈등이에요. 과연 내 아기가 생겼는데 애를 낳아야 될지 아니면은 아기를 포기해야 될지, 이런 윤리적인 면도 고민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여성들이라면 사십 대 후반이나 오십 대 초반에 생리가 들쭉날쭉한 기간에도 내 생리 날이 마지막 날이 언제인지는 꼭 기억해 두셔야 돼요. 절대 방심하지 마시고요. 피임을 유지하셔야 합니다. 그게 가장 안전하고 후회 없는 선택이 될 테니까요. 자, 그럼 피임을 할 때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뭘까요? 누구는 생리양이 많고 누구는 약을 못 먹고 뭐 이런 얘기도 많이 합니다. 누구는 암에 걸려서 항암 치료를 하고 있고, 또 나는 출산된 상태니까 내 몸은 노화가 되지 않았나. 나에게는 맞는 피임 찾는 것이 그래서 핵심이 됩니다. 사람마다 다 상황이 다르다는 그런 뜻이에요. 저는 이거를 맞춤형 피임 전략이라고 말을 하고 싶어요. 지금부터 나에게 맞는 피임법을 찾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장 흔하게 쓰이는 피임법 두 가지부터 간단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첫 번째가 바로 콘돔입니다. 콘돔은 가장 널리 알려지고 간편하게 지참만 하고 있다 그러면은 임신을 막을 수 있는, 또 정자가 난자에 닿지 않게 해주는 가장 간결하고 깔끔한 방식입니다. 콘돔의 또 장점은 또 뭐가 있냐면은 성병을 막아줄 수 있어요. 또 부작용도 거의 없고요. 하지만 이 콘돔에는 이렇게 풍선처럼 이게 생긴 콘돔인데, 콘돔이 오픈을 하다가 아니면은 너무 많이 팽창해 갖고 얘가 빵꾸가 나게 되면 정자가 셀 수가 있어요. 이런 불상사가 생길 수 있다는 게 가장 중요한 단점이고, 이렇게 생기게 되면은 거의 임신이 됩니다. 또 하나의 단점이 있다 그러면 이십 대, 삼십 대 남성들 같은 경우에는 큰 문제가 없는데 사십 대 중반 들어서는 남성들이 콘돔을 사용했을 때 성감이 많이 저하된다 그래요. 그래서 콘돔을 갖다가 아예 착용하는 것을 싫어하고 한다는데, 실제로 임신의 측면에서 봤을 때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콘돔을 사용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콘돔은 단기적으로 사용하거나 성병 예방이 적합한 피임기구라고 이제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경구 피임제가 있어요.
이 경구 피임제는 매일같이 일정한 시간에 매일같이 하나씩 먹어야 되는 건데요. 배란을 억제하는 그런 기능이 있어요. 또 두 번째 기능은 자궁내막을 얇게 해서 착상 안 되게 해주는 어떤 그런 두 가지 메커니즘이 있습니다. 또 경구 피임약을 먹게 되면 생리가 불규칙했던 사람이 조절이 될 수도 있고요. 피부 트러블 많이 생겼던 사람도 굉장히 깔끔해질 수가 있어요. 이런 좋은 효과도 있습니다. 자궁 내막암이나 난소암에 예방하는 데도 효과가 있는데, 근데 문제는 경구 피임약을 뭐 십 년, 이십 년 넘게 먹었을 때 피의 흐름이 둔해질 수 있어요. 피가 끈적끈적해져서 혈관을 막거나 아니면 치매 위험도가 높아지거나 아니면 손발이 저리거나 아니면은 아랫배가 차가워지는 수족냉증 같은 것도 생길 가능성이 좀 있어요. 그래서 가족력상으로 뇌혈관 쪽에 막힌 질환이나 심장 쪽에 어떤 안 좋은 질환이 있다 그러면은 피해야 되는 어떤 그런 얘기죠. 이 피임약은 이런 장단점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가장 큰 단점은 하루나 이틀 정도 빼먹어도 임신이 될 수 있다는 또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나는 피임약을 먹는데 왜 임신됐어요 하면서 쫓아오는 환자분들도 있어요. 근데 이거 자세하게 물어보면 하루 이틀 빼먹어. 어디 놀러 갔을 때, 휴가 갔을 때 못 챙겨갖고 빼먹었잖아요. 그거 얘기 안 하고 나는 맨날 먹는다고 생각하는 거죠. 거기서 또 문제점이 생길 수 있어요. 또 하나는 이 피임약이 내 몸에 안 맞으면 간혹 가다가 토하거나 두통 같은 거, 또 위장장애나 통증 같은 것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자신에 맞는 피임약을 또 찾아가야 됩니다. 다행히도 한국에는요, 일반 약국에 이 피임약을 손쉽게 구할 수 있고, 또 어떤 피부 트러블이 심하거나 생리가 불규칙했던 분들 같은 경우는 병원에 가게 되면 전문 의약품인 그 피임약을 갖다가 처방받을 수가 있어요. 사십 대 이상의 호르몬에 민감한 여성분들은 복용 전에 꼭 전문가 상담을 들어야 하고요. 사십 대 여성분들에게 특히 적합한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피임법도 세 가지가 있는데요. 그것도 이제 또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